아니. 기도가 아니. 아니.
다행이다. 템이 그렇게 비어있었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질라 그러네.
해줘.
사라졌네.
레이더 숙작이요? 잠깐만. 이거는 못 참지. 아, 근데 왜 이렇게 배고프지? 저 밥 먹고 싶은데 어떡하죠?
뒤를
아, 뭘 술빵이 세 개예요. 뭔 소리야. <laughs> 밥 먹으면 나태해진다고요?
조심해야지. 이런 생각하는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예요. 그러면은 나 뭐 먹어야 돼? 아, 뭘 시청자.
너무 후회하지 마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예요.
과거는 과거일 뿐이야. 전진. 아니. 너희들도
나이스. 꼬꼬 공짜. 묘지를 달리는 게 맞다. 묘지 갑시다. 묘지에서 드가 먹을까요? 나 금구 삼십구 초인데? 삼십구 초인데 안 될 거 있나? 나 왜 이렇게 꼬장, 꼬장이야 또.
아니.
아, 진짜. 아, 너무 비호감이네.
먼지가 많군. 천천히. 조심해.
내 이대로는 안 되구나.
뱉어. 어? 죽을만 했다. 위클은 힘들지도.
목표로군.
응?
너희들도 개조받은 아니.
아닌데? 아니, 아래 싸우는데요?
아니. 조심해.
맛굿? 맛굿이에요. <laughs> 아니, 서로 견제하다가 겁나 싸우네, 애들.
준비는 끝났다. 갈까?
얘들아, 그만 싸워. 내가 갈게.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.
직접.
위기를 넘겼구나.
그렇지. 싸우면 안 되지 얘들아.
나쁘지 않네.
싸우면 안 되지. 얘들아 싸우면 안 되지.
사망.
잠만, 이거 헤르메스 가는 게 낫겠죠? 미키라 헤르메스 갈만함. 불꽃 드렸어요? 아 불드. 아 불드는 좀, 그건 좀 별로야. 승당. 하하! 한 대 때리고 도망가는 거 봐.
위험한 일을 할수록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난 아니었지만 어디 해봐라.
위기를 넘겼구나.
요명을 스왑해야겠다.
많이 해본 일이야.
야야야야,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.
어떠니? 벌써
위기를 넘겼구나.
마실 테라고 치자고.
어이 변검이 뭐 두 개냐?
잘하고 있다. 모든 게 이루어질 거야. 한 명이 사라졌네.
<laughs> 아니 뭐 경극하나? 아니
아직 두려워.
기분 전환이라도 할까?
뼈겸. <laughs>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그냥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유클라인은 내가 먹었는디?
어떠니?
위기를 넘겼구나.
늘 그랬듯.
슬슬 눈이 뜨겠어. 결정을 하고.
야 이게 왜 맞아?
이런
네.
넌 고난
커츠즈 수고했습니다.
슬슬 눈이 뜨겠어.
<laughs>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
이건 인상적이야. 이런 각오.
마지막에 너무 불쌍하게 죽었어.
현재 대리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 잘했는데 마지막에 나이스.
슬럼과 학교가
초심 어디 가냐? 아니 <laughs> 이런 걸로 그렇게 기쁘진 않죠? 쇼이치 안 되지. 근데 이러면은 달펜 있으니까 모노 시작하고 육 이 때려버리고 레바테인? 모노 육 이 하자.
하지만 어
레테 괜찮음. 레테 좀
알았어. 가자. 벌써 지쳐.
맞굿! 레바테인 나중에 바꿔줄 거예요. 이거 레바테인은 그냥 다인슬라이프 대기방.
의도가 뭘?
아니? 연구소 이거 일 분. 위험한데 나 원콤 날 수도 있는데.
아직 두려워할 단계는 아니야.
몸이 단단한 편은 아니라 이 대일 들어오면 바로 죽거든요?
개조가 된 건가?
그러니까 좀 천천히 하자.
죽었어.
아니, 그만 가보라는 건가?
나 어리석은 힘냈어.
발.
잇몸의 힘을 느껴보거라.
좋아, 알았다.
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
뭐지 이게? 와 깜짝아. 아, 짝. 아, 아, 아 뭐야 이거. 아 깜짝 놀랐네. 아, 이거 귀찮게 하지마.
깔끔할 것.
아니 진짜. 아니 어이, 어이가 없네 그냥.
사망자 발견. 남의 건물을 써야 할 때도 많았지.
아, 하하, 귀찮아. 야, 그만 좀 해라.
깔끔할 것.
죽어!
인생을 남겼.
<laughs> 야, 이씨.
예전부터 괜찮은 건물이라고 생각했어. 가고 몰랐을까? 숲을 태운 적이 있었지.
이렇게 빠르지?
해보자고.
안다. 현우가 <laughs> 이 등이 간절하네. 그니까요. <laughs> 아니, 뛰는 게 왜 이렇게 간절해 보이냐? 살아야 한다. 저렇게 열심히 달리면은 진짜 억까하고 싶어. 아니, 간절한 사람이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까 궁금하지 않아요? 그렇게 간절한 사람이 언제까지 도망갈 수 있을까? <laughs> 아니, 아니야, 그러지 말자. 착하게 삽시다. 가볼까?
몰랐을까?
야, 내 킬인데 그거.
어떤
하! 컷 주제에 수고했습니다. <laughs> 좋아요.